안녕하십니까. 오늘 비가 내려서 이 꽃이, 우리 백합이 활짝 펴갖고 제가 이 꽃을 지금 쳐다보면서 이 백합 향기와 함께 잠깐의 멍을 때리고 있답니다. 멍. 이 꽃 색깔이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색깔을 표현할 수 있을까? 예쁘죠? 근데 우리 이 백합이 이 핑크와 저 하얀 거 두 종류가 있는데, 이 핑크는 하늘을 보고 피고 있고 저 하얀 거는 아래를 보고 피고 있답니다. 왜 그럴까요? 근데 향이 너무 좋아서 이 꽃 앞에 앉아 있으니까 향기에 약간 취하고 있습니다. 조금 원래 조금 더 풍성했는데 중간에 너무 밟았나 봐요. 이 꽃이 피질 못하는 게 몇 송이가 있고, 오늘은 지금 핑크 꽃 4개, 하얀 거 4개 꽃이 활짝 피고 있습니다. 향기까지는 전하지 못해도 예쁜 꽃은 전할게요. 너무 이쁘죠? 이쁜 꽃에 너무 기분 좋아졌으면 좋겠어요. 비가 와서 <laughs> 날씨가 조금 아주 진짜 폭염이었는데 오늘 비로 조금 수그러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 꽃도 더 싱싱하고 <laughs> 물기 머물고 있는 이 꽃잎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이렇게 물기를 머물고 있는, 아주 지금 방금 핀 것처럼 활짝 펴서 너무나 이쁜 색깔을 보이고 있어요. 활짝 폈어요. 활짝. 지금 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, 내일이나 요번 주면 다 펴서 이제 지기 시작할 것 같은데, 일단은 피자마자 바로 보여드리는 거예요. 예쁜 꽃 보시고 기분 좋게 하루 정리하시고 행복한 시간들 되시길 바랍니다.